베스트 차트 오십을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베스트 차트 오십이 선정한 히트 예감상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상과 함께.
<laughs>
자, 과연 어떤 분이 히트 예감상의 주인공이 됐을까요?
네, 우선 수상자 발표 앞서서 시상을 해 주실 분 먼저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실버아이TV 엄록환 회장님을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자, 히트 예감상 오늘 시상을 해주시는데 뭐 꽃다발 트로피까지 다 준비가 됐습니다.
네. <laughs>
뭐 무대 밖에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히트 예감상 이걸 받으면은 그때서야 이제 가수가 된다는 느낌 뭐 그런 걸 가진다고 그래요.
네. 음. 네네. 제가 이분 노래를 들으면서 아, 이분은 조만간에 히트 예감상을 받으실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조만간이 바로 이렇게 빨라질 줄 몰랐어요.
음, 네, 음, 아, 어머, 그래요?
네, 네.
오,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발표를 해주세요.
자, 이번 주 베스트 차트 오십 히트 예감상 주인공은 아, 나는 청춘 세대다의 주인공 유성호 씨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자, 트로피, 히트 예감상의 트로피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성호 씨. 자, 그리고 꽃다발, 축하의 꽃다발.
네. <laughs> 네, 시상을 해주신 엄록환 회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앞으로 보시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다시 히트 예감상의 주인공이 탄생을 했습니다.
<laughs> 네. 와, 축하드립니다.
네, 유성호 선생님, 이 앞으로 나오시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저 어, 나는 청춘세대다의 노래를 작사 작곡해서 불렀는데 월남참전 저는 고엽제 가수입니다. 그래서 그 이천 년도에 그 우리나라 코로나가 아주 심해서 같이 월남전에 근무하신 분들이 삼십이만 오천인데 지금 생존해 계신 분들이 십팔만 오천 분이 살아계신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하루에 운동을 한 삼십 분 이상 하시고 나는 청춘 세대다 노래를 한 다섯 분만 부르시면 저같이 이렇게 건강하게 실버 아이티비에서 노래 불러서 상도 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큰 상을 줘서 대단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네, 소감 한 말씀 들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바로 그분들이 우리 유성호 선생님과 함께 대한민국을 굳건하게 만들어주신 분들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유성호 선생님은 노래로서 그분들과 대한민국 모든 이 노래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좋은 노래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자, 그러면은 네.
네. 자, 그러면 노래를 안 들어볼 수 없잖아요.
아, 그러면 들어봐야죠.
네, 유성호가 부릅니다. 나는 청춘 세대다.
네.
짠짠짠 짠짠짜라짠짠짠. 나는 청춘 세대다. 여유가 있고 시간이 많은 행복한 세대. 좋은 친구 만나 맛집을 찾아 술 한잔 마시면서 옛날 이야기, 경치 좋은 명소를 찾아 여행을 다니는데 우리는 청춘이다. 행복한 청춘이란다. 짠짠짠 짠짠짜라짠짠짠. 나는 청춘 세대다. 건강을 지켜나가는 행복한 세대. 고향 친구 만나 맛집을 찾아 추억을 노래하며 옛날 이야기, 가보고 싶은 명소를 찾아 여행을 다니는데 우리는 청춘이다. 행복한 청춘이란다. 짠짠짠 짠짠짜라짠짠짠. 나는 청춘 세대다. 오늘은 운동하는 날, 행복한 세대. 운동한 친구들과 맛집을 찾아 막걸리 한잔하며 건강 이야기, 언제나 당신과 나는 바늘과 실 사이에 우리는 청춘이다. 행복한 청춘이란다. 우리는 청춘이다. 행복한 청춘이란다.